2차 방정식 때 많이 했던 거야. 뭐야? 처음에는 이 문제를 풀어주세요 하고 나중에 어떻게 해? 문제를 주면서 거꾸로 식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잖아. 여기도 마찬가지야. 자, 42번 한번 해볼게. 답이 이렇게 나왔대. 그럼 이거 뭐야? 큰 큰 작작이네 지금 답이. 큰 큰 작작이 답이잖아 지금. 그러면은 뭔가 이런 느낌 아니겠어?
네.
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괄호 괄호 아니겠어?
네.
근데 거기에 등장인물이 이거 두 명 아니야? 그럼 여기 x 플러스 3에다가 x 마이너스 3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앞에 계수가 뭔지 모르지?
어,
원래 a 붙여줘야 되지.
네.
됐어? 근데 문제에서 아마 얘가 1이라고 했을 거야.
음.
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돼 있잖아. 그래서 a를 없애고 이렇게 내는 겁니다. 그럼 대충 느낌 오지? 나중에 문제 어렵게 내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이게 1이 아닌 걸 주겠죠. 1이 아닌 걸 주겠지? 그때그때 맞춰서 해야 돼. 자, 이거 풀어볼까? 사이에 껴내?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. 맞지? 그럼 여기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2.
아니,
아, 부등식인데 방정식 할 때랑 똑같이 생각하면 되는구나. 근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, 그냥. 그래서 식 조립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게 사이에 껴인지 큰 큰 작작인지 보고 오른쪽 달아주면 끝. 돼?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다음 47번. 이걸 풀었더니 이렇게 됐대. 되겠지? 그럼 이거 가지고 그냥 조립하면 되죠. x-7에다가 x-10 한 다음에 큰 큰 작작이네? 크거나 같다. 됐지? 이게 이게 되면 되죠. 그럼 이걸 전개하면 되잖아. x제곱 마이너스 17x에 플러스 70. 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래서 이거 막 다 마이너스 17인데 17 내지 말고 a가 마이너스 17. 그 다음에 b가 70 맞아? 여기까지 됐어? 밑에 거 풀어볼까? 이게 이거래. 그럼 이걸 풀면 되죠 그냥. 사이에 껴내 작거나 같다. 따라오고 있어? 이걸 전개해. A가 얼마? 3. B가 얼마? 마이너스 18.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얘를 전개하면 얘가 되는 거 아니야?
어,
그럼 이거 두 개가 쌤이 아까 근, 근 이런 느낌이라고 했잖아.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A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어.
맞잖아. 왜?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0이라는 거 쌤 식 얘기해 준 적 있지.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. 되겠어? 그래서 사실 이걸 보자마자 그냥 답을 바로 낼 수 있는 거야. A는 마이너스 17이야 그냥. B는 곱이죠. 70이죠. 70. 되겠어? 아, 근데 방금 거는 앞에 계수가 뭐냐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냥 팁으로만 알아. 더 중요한 거는 요 과정. 하나, 둘, 셋, 요. 하나, 둘, 셋, 요. 됐지?